희한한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다 보면 굉장히 재미가 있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좀 그런 재미가 있어. 하다 보면 자, 굉장히 좀 재밌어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일그러진 사나이. 마치 지금 제 얼굴 같죠? 자, 헐님한테 자, 핑계대지마 하는 그런, <laughs> 그런 얼굴을 지금 하고 있죠. 제가. 아, 이 퍼즐 정말 너무 싫어요. <laughs> 난 멍청하단 말이야. 자, 이 퍼즐 정말 싫어요. 나는 멍청하다고. 잠깐만. 아니, 자, 잠깐만. 어? 아! 잠깐만. 다시 리셋. 아, 잠깐만. 아, 이거를 먼저 당겨야 되는구나. 이걸 당기고, 이걸 당기고, 그죠? 그리고 리가, 어, 이거고, 요거를, 자, 크, 역시 난 똑똑해 라고 자화자찬 한번 해봅니다. 자, 여기에 뭔가 피가 이렇게 잔뜩 묻어있죠? 공략 봤네. <laughs> 공략 안 봤어요. <coughs> 자, 공략 따윈 보지 않았어. 어디서, 어디서 나는 소리인고? 자, 아, 사진 못 찍었네요. 아, 젠장 슬프네. 아닌데? 아, 여기 있구나. 자, 아, 깜짝 놀랐네. 아이씨, 왜 거기서 그렇게 힘들게 또 붙어 있어요. 자, 놀랐잖아. 자, 이 아저씨는 결국 이렇게 죽은 거죠. 아, 그리고 참고로 령 제로 시리즈 나오는 모든 영능력자 중에서 미쿠가 가장 강합니다. 미쿠가 영능력은 가장 강해요. 설정상 그렇습니다. 설정상. 솔직히, 아, 솔직히, 아니, 이건 스포가 아니에요. 스포라기보다 이거는 그냥 뒷얘기잖아요. 아니, 솔직히 딱 보시면은, 아야야야, 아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이런, 이런 곤란해. 야, 잠깐만. 오호, 자, 아, 저 아저씨 회춘하시려고 그냥, 자, 잠깐만요. 아, 깜짝 놀랐네. 야, 마녀는 몇 개 없어. 나 때리지 마. 아, 저 녀석이? 아, 저기 미쳤네, 진짜. 야, 야, 너 미쳤니? 아, 나 잠깐만. 야, 멀리 가서 싸우자. 아, 나 건방진 자식. 가만두지 않을 테다. 아, 피하지 마! 야, 피하지 마! 피하지 말라고! 너 진짜 비겁해?
아니, 저건 도대체 어떻게 쓰는 거래요? 그렇죠. 자, 조, 아주 좋은, 좋은 타이밍에 공격했어. 아, 저 자식 저거 비겁하게. 여기 있지? 다 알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laughs> 잠깐만, 이러지 마. 야, 이 제길. 자, <laughs> 이러지 마. 야, 이러지 마. 너 이러면 진짜 되게, 되게, 되게 곤란해. 한 방만 더 때려라. 그냥 경석 깨지게. 자, 경석 깨지면 저 앞에 거 먹, 먹자. 어차피 저게 챕터가 넘어가면 없어져요. 아이, 저이 그지 같은 놈. 자, 특수기에 걸지 마. 아이고, 없어졌다. 어딨지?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자, 죽였습니다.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나 보지도 않았잖아요. 나도 저렇게 머리가 풍성했으면 좋겠어. 자, 아니, 나도 늘 얘기하지만 머리가 저렇게 풍성풍성하면 나도 좋겠네. 제길제길. 자, 여기에 뭔가가 없죠. 지금 불상 하나가 없습니다. 저 불상 하나를 찾아서 끼라는 얘기죠. 나도 저렇게 머리가 풍성했으면 좋겠어요. 제길제길. 자, 아까 여기에서 자, 뭔가를 자, 찍으라고 얘기했었죠. 자, 이 사람이 그러니까 결국은 마지막에 그러니까 그 뭐지? 저거를 찾아가지고 어떻게든 봉인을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됐죠. 결국은 <laughs> 잘 안 돼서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누구냐? 아까 그 아까 그 저랑 금방 싸웠던 그 아저씨가 뭔가 봉인을 굉장히 자기는 하고 싶었는데 그런 거는 솔직히 탈모에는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탈모는 전문가가 나와서 얘기하잖아요. <laughs> 자, 대머리가 없, 일단 대머리 유전자가 없는 부모님한테 태어나세요라고 얘기를 하죠. 그건 정말이에요. 아니, 근데 잠깐만. 아까 저기 아니었어? 저기에 뭔가 사진을 찍어야 됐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까 여기에 무슨, 잠깐만요. 사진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었나? 이상하네요? 여기가 아니었나? 이상하네. 여기 사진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가 아니, 아닌가 봐? 잠깐만. 아, 여기 진짜 아니니? 아, 여기가 맞으면은 저런 게 뜰 텐데? 여기가 아닌가 봐요. 아, 일단은, 자.
그러니까는 의미가 없어요. 의미, 아, 이거는 정말 진짜 탈모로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죄송한데, 그러니까 지연을 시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지연을 시킬 수는 있는데 그거를 완벽하게 치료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 뭐지? 탈모를 완벽하게 방지할 수 있는 약을 개발하는 사람한, 사람은 저걸 받을 거다. <laughs> 노벨 평화, 노벨 평화상을 받을 거다. 거짓말이 아니에요. <laughs> 정말 그렇습니다. 그게 그렇게 막 그, 자, 아, 나 얘기하다가 제가 막 목이 메, 목이 메어서 얘기하기가 힘든데, 그게, 그러니까 유전학적으로 그렇게 되면은 거의 어쩔 수가 없어요. 빼박이에요. 아, 노벨 의학상이네요. 자, 아, 평화상도 아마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포기하고 살아요. 아예 애초에 어차피, 어차피 안 된다고 저는 느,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냥 거기다가 저는 좀 남, 남자 호르몬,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이 좀 또 왕성하게 되게 분비가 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결국은 그 뭐지? 여성 호르몬을 먹으면은 잠깐 완화가 되긴 한데요. 근데 이제 다른 부작용들이 많지. 그 다른 부작용 다 괜찮으니까 나는 그냥 먹을래, 이런 사람들이야 어쩔 수는 없지만, 저는 그 정도까지는, 자, 머리, 머리카락으로, 머리카락 하나 때문에 그걸 전부 다 포기하기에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근데 아까 거기는 도대체 어디였지? 아, 잠깐만. 아유, 이 아줌마 또 나오셨네? 반가워요. 목 돌아간 아주머니. 반가워요. 에, 어디 가세요? 아니, 정력이 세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남성 호르몬이 많다고 <laughs> 정력이 센 건 아니야. 자, 그것도 굉장히 오해하시는데, 자, 왜 대머리가 정력이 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딱히 그렇진 않아요. 그거는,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낳아주신 대로 되는 거야. <laughs> 자, 아니 근데 이거 도대체 일 챕은 언제 끝나려고 이러는 거야? 자, 일 챕이 끝날 생각이 없네요. 자, 여기서 좀 헤매기 시작합니다. 아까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까 거기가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네?
아까 분명히, 자, 여기는 아니고요. 어디지? 아까 어딘가에 사진을 찍었어야 되는데, 자, 거기가 어딘지 지금 정확히 모르겠네요. 어디지? 여기도 아니고. 아까 거기가 아니었나? 아, 그래요? 이게 팔십 년도 유, 유행하던 스타일이야? 그렇구나. 아, 귀여운 것 같아요. 되게 오, 그러니까 미쿠가 귀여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되게 귀엽귀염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문제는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다는 거죠. 잠깐만, 사진을 한번 봅시다. 아까 전에 찍었던 사진을 잠깐 보, 보도록 할게요. 아까 포토에서 찍었던 사진이, 아니, 얘 잡고 나서, 아, 딱 파일에 있니? 파일에 있구나. 이거였거든요? 이거잖아. 신사의 정문인데? 아닌데? 내가 아까 찍었던 게 저게 아니었나? 헷갈리네. 잠깐만요. 아, 헷갈려. 이게 예전에 찍었던 거랑 다 막 섞여 있어갖고 뒤다 헷갈리네. 그러니까요, 지금 제가 헷갈리는 거예요. 그 아까 지나왔는지 안 지나왔는지 헷갈려서. 잠깐만요. 이게 예전에 했던 거랑 다 섞여 있어갖고 조금 헷갈리네요. 아, 맞네. 이게 아까 신사 정문 사진 맞네. 신사 정문으로 가야겠네요. 괜히 이쪽으로 왔네. 망할 망할. <laughs> 죄송해요. 근데 아까 거기 아무것도 안 떴었는데? 거기 아무것도 안 써, 안 떴었다고. 그래서 여기로 왔단 말이야. 이런 제길. 그러네요. 제길 제길. 드디어 헤매기 시작하는 바보, 바보 스트리머. 아파서 그래요. 아파서 그래요. 아파서. 자, 아파, 아파서의 드립을 해본다. 자, 아파서 그래, 아파서. <coughs> 자, 기침도 좀 해본다. 콜록콜록. <coughs> 아이, 아파서 그렇다고요. 아파서. 자, 콜록콜록. 자, 스트리머 불쌍하지도 않아요? <laughs> 겁나 어설퍼. <laughs> 자, 스트리머가 아파서 그렇습니다. 아파서. 지금 아파서 제정신이 아닌 거죠. 아마 저기도 뭔가 찍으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좀 웃긴데? 자, 거봐, 우리 방에 사람들은, 아, 저기 또 뭐 있다. 되게 매정해. 스트리머가 이 정도로 아프면 뭔가 좀 걱정해줄 만한데 그런 게 없어. 아, 매정매정. 아, 이 옆에. 어우, 야, 이 얼굴 깜짝 놀랐다, 야. 아우, 야, 두 번 연속으로 오지 마. 겁나잖아. 야, 네 얼굴은 좀 무섭게 생겼다, 야. 어우, 얘 얼굴은 좀 무섭네요. 어, 깜짝 놀랐어. 잠깐만요. 카메라. 아, 엘일. 엘일이라며. 아, 엘일. 엘일? 에이. 아, 이거였어? 엘이, 엘아이. 자, 엘아이 바보 같은. 자, 엘일을 누르면 되는 거였구나. 그 분명히 신사 여기였는데요. 그럼 저기에 그냥 뒤지면 뭔가 있는 건, 있는 건가 봐요. 여기 앞부분에 뭔가 있었죠. 아니, 나도 빨빨 뛰고 싶어요. 아, 여기 맞네. 누르면 그냥 되는 거였네. 자, 바보였네요. 누르면 그냥 되는 거였네. 여기 석상이 있겠지. 자, 석상 있고요. 자, 거기까지 왜 뛰어간 거니? 자, 제, 제길제길. <laughs> 거기까지 왜 뛰어간 거니? 개고생하면서. 아, 여기가 어렵거든요? 이게 어려워. 난 이 퍼즐이 제일 싫어요. 이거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양, 맨 왼쪽에 양쪽, 그거, 오른, 아, 잠깐만. 아, 이거 적어놔야겠다. 이게 되게 헷갈려. 자, 이게, 왼, 이게, 오른팔, 오른팔, 맨, 맨, 맨 아래, 아래, 오른팔 없고, 오른팔 없고, 제일 위에 왼팔 없고, 오른팔 중간 없고, 오른팔 없고. 자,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눈, 두는 게 잘 안 돼요. 자, 얘가 잠깐만. 아니, 얘부터 합시다. 아! 다리가 잠깐만. 야, 다리, 나 다리는 안 봤는데? 에라이, 다리는 안 봤는데. 자, 야, 다, 다리는 안 봤어, 친구야. 자, 얘가 아마 여기였을 거고요. 이 친구가 여기일 거고, 이 친구가 여기겠지? 아, 맞네요. 뭐야, 이번 한 번에 풀었어. 뭐지, 뭐지? 자, 이번, 저게 굉장히 어려워서 제가 되게 고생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굉장히 이번엔 또 쉽게 풀었네.
Is this the holy mirror? It's just a piece of it.
자, 이 어신경이 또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원래는 그, 이 어신경이라는 거를 써서 그 어떤 의식을 치렀어야 하는 건데, 그 의식이 지금 제대로 치러지지 않, 않으면서 지금 이런 사단이 일어난 거죠, 결국은. 예, 이게 그래서 욕을 좀 많이 먹었, 욕을 많이 먹은 것보다 조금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이 더빙 때문에 굉장히 좀 말이 많았죠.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좀 다른 방식으로 돌리시는 분들은 그 일본판, 일본판 음성을 덧 입힌 걸로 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죠. 근데 정식으로 즐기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방식 외에는 자, 다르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도망가야 돼요. 자, 쟤랑 어차피 싸워봤자 아, 그냥 잡히는구나. 무조건 잡히게 되네. 나 죽이지 마요. 나 죽이지 마요. 세이브 안 했어요. 나 죽이지 마요. 어머나 무서워. 자, 새로운 귀신을 발견한 거죠. 바이브레이션을 지금 제가 넣고 싶어서 넣는 게 아니고 목이 아파서 자동으로 들어간 거예요. 나 불쌍하죠? <clears throat> 빨리 불쌍해 해줘. 자, 이렇게 챕터 첫날이 끝났습니다. 자, 챕터 끝. 자, 첫날이 끝났고요. 지금 보시면은 미쿠 몸에 밧줄이, 밧줄 모양이 생기면서 저렇게 밧줄의 모양이 팔에는 생겼습니다.
No.
그럼 결국은 밧줄이 전부 다 늘어나면 죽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떡할까요? 여기까지만 할까요? 좀 더 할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습니다. 삼십 분이 남았어요. 자, 삼십 분간 더 해요? <laughs> 더 할까요? 아, 더 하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무슨 no save no death예요. 이 게임 얼마나 어려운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게 되게, 그러니까는 그 령 제로 시리즈 자체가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는 않아요. 높지는 않는데 한 가지 굉장히 높은 게 뭐냐면, 자, 어신경 들고 있죠? 굉장히 높은 게 뭐냐면 최종 보스전은 정말 더럽습니다. 되게 더러워요. 그러니까 최종 보스전의 조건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원 때부터 내려오는 전통 같은 건데요. 이걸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그 보스가 공략이 안 됩니다. 굉장히 더러워요. 자, 일단은 그림이, 자, 여기에 이제 두루마리 그림을 걸라는 얘기죠. 진짜 굉장히 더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보스전 하다가 되게 빡쳐갖고, 아이고, 자, 몇 번을 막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빡쳐가지고, 특히 투 할 때, 투 할 때 진짜 빡쳤었어요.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자, 드디어 령 제로 원에서 나오는 가장, 자, 가장 유명한 귀신이 나오죠. 자, 이게 더빙으로 인해서 더 굉장히 유명해진 케이스예요. My Eyes, My Eyes 귀신이라고. 자, 보시면은 지금 눈이 뚫렸어요. 그래가지고 외치는 게 my eyes, my eyes 막 그렇게 외치죠. 내 스타일. 뭐 무조건 여자만 나오면 다 내 스타일이래. 저 아저씨는. 지나가는 아무 여자나 다 붙잡고 내 스타일이라고 하게 생겼어요. 저분. 위험한 분이에요. 자, 친해지지 말도록 해요. <laughs> 여러분들. 자, 저분이랑 친해지지 말도록 해요. 큰일 납니다. 어머? 자, 여기인 것 같죠? 어, 잠겼네? 아, 애들 되게 빠르네. 아직도 일, 자, 아직도 공일칠이 있단 말인가? 하긴 나도 공일일이니까 할 말은 없, 없지만서도 생각해보니 나도 아직 공일일이네요. 제길제길. 아이고, 피했다. 다행, 다행이야.
아, 이거 걸어주면 되는 거였구나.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어? 아니, 쓸 수도 있죠. 뭘 그런 거 갖고 그렇게 깜짝 놀라고 그래? 예, 제가 그 아직도 투지폰 쓰는 그, 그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나의 투지폰을 무시하지 말라는. 자, 뭔가 또 여기 사진을 찍어야 되는 거죠? 이번엔 또 어딜까요? 여기가 아까 일 층의 그 밑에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는 부분은 일 층의 밑에 부분인 것 같은데 거기 한번 사진 찍으러 가봅시다. 아, 그래요? 하긴 분당님은 사업하는 사람이니까 많을 수도 있겠네. 잠깐만요. 여기도 사진 찍, 잠깐만, 여기도 사진이 하나 있는데? 아, 여기 있군요. 나는 그런 전화 안 오던데? 나는, 나는 왜 그런 전화 안 오지? 하긴, 근데 그런 거는 왔었어요. 최신 스마트폰으로 바꿔줄 테니까 공일일, 공일일을 포기하시라고. 그런 전화, 그런 이제 카톡은 자주 옵니다. 아, 카톡이 아니고 그 문자는 자주 옵니다. 아직도 투지폰을 쓰시는 분들에게 이러면서, 아직도 투지를 쓰시는 분들에게 획기적인 상품을 <laughs> 막 이러면서, 자, 바꿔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머나? 잠겼어? 야, 여기가 잠기면 어떡해? 어머나, 여기가 잠기면 내가 갈 수 있는 데가 없는데? 어머나? 뭐죠? 자, 여기가 잠겼으면 뭔가 다르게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이쪽은 아까 아니었죠? 잠깐, 여기도 사진 찍는 데가 있네요. 자, 여기에 우물로 또 가야 되네. 아, 여기는 또 갈 데가 많아. 자, 일단은 우물을 먼저 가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우물로 일단 가봅시다. 오늘 이거는 또 갈 데가 되게 많네. 중간에 흐름 놓치면 다 까먹겠는데? 그 신세계통신. 자, 언제적 그 신세계통신.
근데 확실히 저는 수다쟁이는 수다쟁인가 봐요. 확실히. <laughs> 아니, 저는 계속 바뀌죠. 이게 아무래도 투지폰이 생명이 다하다 보니까 계속 바뀌죠. <clears throat> 제가 솔직히 수다를 좀 안 떨면서 오늘 방송을 하고 싶었는데 확실히 저는 자, 제, 제 본능 수다는 어쩔 수가 없는가 봅니다. 자, 계속 수다를 떨게 되네. 아유, 뭐야. 아유, 깜짝이야. 씨. 자, 뭐가 또 있죠? 지금 뭐 두근두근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있지? 또 뭐, 뭐, 뭐 나오냐 또? 잠깐만, 아이템 또 있는데? 일단 경석이가 하나 있으니까 일단은 한번 죽어도 돼요. 저기 밖에 경석이가 하나 있었죠? 물 떨어지지 마, 무서워. 자, 너 그 소리 되게 무서워. 아, 이건 또 뭐야? 자, 뭐 또 나왔네요. 눈가림 제사. 몇 일에? 그럼 눈가림 제사라는 거에 또 뭔가 있죠? 자, 눈가림 제사. 이게 굉장히 좀 짜증났어요. 눈가림 제사. 자, 십, 십일, 이십육, 십이, 십육, 십이, 십육, 십이, 십, 이, 삼, 사, 오, 육. 어? 잠깐만. 십, 이? 아, 이거구나. 십, 일, 이, 삼, 사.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구나. 엥? 잠깐만요. 저, 뭐야? 야, 너 장난해? 야, 형, 형 지금 되게 곤란해. 눈가림 의식. 아, 이십육이구나. 십일, 이십육. 아이, 멍청하네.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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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오, 육. 자, 죄송해요, 멍청해서. 자, 이거를 열고. 자, 이쪽으로 가면은 아까 전에 그 봤던 그, 그, 뭐죠? 우물이 나오겠죠? 아마 근데 우물에서, 아, 역시 이 연기를 뭔가 펄펄펄펄 뿜는 거 보면 분명히 여기서 싸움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죠. 아니, 뭐 사진이 찍히든가, 친구야. 뭐야, 너 김만 나. 이렇게 김만 나면 어떡하니? 자, 여기서 지금 김이 나는데요, <laughs> 여러분들. 자, 김이 뭔가 펄펄 나는데, 자, 자, 까꿍. 하이로 반가 반가. <laughs> 자, 나오누리 이후로 처음 굉장히 오랜만에 써보는 하이로 반가 반가. 자, 반갑다고. 자, 열심히 열심히 날라오죠. 저 친구 어딨죠? 받아라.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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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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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구나. 이 친구 한 번 더 먹어. 잘 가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 친구는 떠났습니다. 자, 미코토라는 사람이 뭔가 <clears throat> 있었나봐요. 그리고 여기 사진을 찍어보면, 아, 여기서 이 우물에서 사람이 죽었었나봐요. 그죠? 자, 여기서 사람이 죽었었나 봅니다. 굉장히 슬프네요. 그 예전에는 저런 우, 그러니까 시골에는 저런 우물이 한두 개 정도는 다 있었죠. 우, 그러니까 저희 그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시골에 가면 저런 우물이 있었습니다. 실제로.